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중3 역사 6-4 평화통일을 위한 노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이 중학교 역사 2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준 우리 친구들 고생 많았고요. 마지막까지 힘내서 달려볼게요. 그럼 6.25 전쟁부터 시작해볼까요? 1945년 일제의 패망으로 우리가 광복을 맞게 된 거 기억나시죠? 이때 일본군이 한반도에서 무장해제를 하고 난 뒤 임시로 38도선이 그어졌는데요. 38도선 이남은 미군이, 그리고 38도선 이북은 소련군이 주둔하게 됐습니다. 이때 그어진 이 38도선이 결국 우리의 분단선이 된 건데요. 이후 남북이 각각 정부를 수립하고 나자 남북의 이념과 군사적 갈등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북한은 소련과 중국에게 군사적 지원을 약속받았고 하필 남한에서는 미군이 철수를 하게 됩니다. 이에 거칠 게 없어진 북한이 남한을 기습 침략하며 6.25 전쟁이 일어났는데요. 북한의 우세한 전력에 남한은 3일 만에 서울을 뺏기고 낙동강까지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이후 유엔군의 참전으로 전세가 뒤바뀌었는데요. 국군과 유엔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서울을 다시 재탈환하고 기세를 몰아 압록강까지 진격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중국군의 개입으로 다시 서울을 뺏기고 후퇴하는데요. 이를 일사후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 다시금 서울을 재탈환한 뒤 38도선을 중심으로 치열하게 접전을 이어갔는데요. 이러한 남북한의 대립은 1953년 7월에 맺어진 정전협정으로 중단됐습니다. 이때 맺은 정전협정으로 휴전선과 비무장지대가 설정된 건데요. 아직도 군사분계선과 비무장지대는 여전히 분단의 상징으로 남아있죠. 참, 이 6.25 전쟁은 정말 가슴 아픈 동족상잔의 비극이었으며 냉전시대에 나타난 최대의 국제전쟁이었는데요. 이러한 6.25 전쟁은 수많은 피난민과 전쟁고아 그리고 이산가족을 낳았습니다. 거기에 국토가 황폐화되고 산업시설이 모두 파괴된 건 말할 것도 없는데요. 이렇게 끔찍했던 6.25 전쟁의 결과 남북 간의 적대감이 심화되고 분단은 더욱 고착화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북한의 상황을 이용해 남북한 지도자들은 독재체제를 강화했는데요. 남한의 경우 특히 박정희 정부 때 반공을 독재의 명분으로 이용해 유신헌법을 제정하기도 했었죠. 사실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헌법을 공표한 가장 큰 명분은 7.4 남북 공동성명이었는데요. 남북 간 사이에 통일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자 이런 중요한 시기에 본인을 중심으로 뭉쳐야 한다고 주장하며 발표했던 게 유신헌법이었던 겁니다. 암튼 이때 남북 간의 비밀 특사가 오고 간 뒤 발표된 7.4 남북 공동성명에서는 자주와 평화, 민족의 대단결의 3대 통일의 원칙이 중요하니까요. 잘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전두환 정부 때는 최초로 남북한 이산가족이 상봉하고 예술공연단의 교환 방문이 성사됐고요. 노태우 정부 때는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가입했으며 이때 남북 기본 합의서가 채택됐는데요. 이 남북 기본 합의서는 분단 이후 처음으로 이루어진 공식적인 합의로 남북 사이의 화해와 협력 및 불가침의 원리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태우 정부 때 남북한의 새로운 기류가 생긴 건 이때 세계적으로 냉전이 종식됐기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김영삼 정부 때는 북한의 김일성이 사망하며 남북관계에 어떠한 진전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정부 때는 일명 햇볕 정책인 대북 화해 협력 정책을 추진했는데요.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의 솟대방북과 금강산 관광을 시작으로 남북 경제협력이 본격화됐고 이를 계기로 2000년 6월엔 최초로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으며 이때 6.15 남북 공동선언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산가족 상봉과 남북철도 연결 및 개성공단 건설 등 남북 간의 교류가 확대됐으며 이러한 김대중 정부의 정책은 노무현 정부 때도 지속되어 노무현 정부 때는 제2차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는 남북관계가 다시 얼어붙었는데요. 이후 문재인 정부 때 다시금 남북관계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 2018년엔 제3차 남북정상회담을 비롯해 세 차례에 걸친 남북정상회담이 개최됐으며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한 판문점 선언이 발표됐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남북 간의 화해와 협력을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이어졌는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 등의 경제협력이 이뤄졌고요. 남북 스포츠 단일팀을 구성하고 예술공연단의 공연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남북관계가 늘 좋기만 한 건 아니었는데요. 북한의 핵개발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 천안함 사건, 연평도 포격 사건 등 북한의 도발이 이어지며 남북관계가 악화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남북관계는 여전히 우리 사회의 커다란 숙제로 남아있는데요. 다시금 평화통일을 위한 남북 간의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자, 이렇게 남북과의 관계와 통일을 위한 노력까지 공부해봤는데요. 이로써 중학교 역사2의 대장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지금까지 달려오신 많은 친구들, 아마도 대부분이 중3 친구들일 텐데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곧 중학생활을 마무리하고 고등학생이 될 우리 친구들의 새로운 학기를 쌤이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쌤이랑은 고등 때도 또 만나요. 그럼 안녕, 뿅!